싫으면은 잡히지를 않아. 얘 머리가 잡히잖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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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サトル、久しいね。
아, 이거 아니지.
모르겠어. 어?
이게 아니네.
오, 오른손 걸렸어. <laughs> 여보. 얘야.
おっとおっと。ちょっと待っておくれよ、赤座殿。
그렇지. 여기서 한 요 정도는 내려오지 않을까? 요 정도?
그러면 어느 정도 가야 되나?
오!
너무 많이 간다?
아니야, 잘 갔는데? 어?
조금 더 안 가?
이쪽이 힘 있나 보다.
이쪽에?
어.
어머, 너무
아니야, 괜찮아. 여기서?
더 가까이 갔어야 되나?
어.
이런 게 안 되지. 내가 못하나 봐.
일로 봐봐. 오! 잘 왔어.
어떻게 해요?
이쪽이 힘이 더 좋네.
그러면은,
계속 돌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.
아, 그 정도 가야 되나? 아,
될지 안 될지 몰라. 미끄러질 것 같아.
그래도, 아, 아니야. 조금 안 됐지.
들어가라. 들어가라. 들어갔다. 오! 오! 됐는데? 좀 됐는데?
뭐 해야 되지?
얘를 방금처럼만 잡아볼까?
어떻게 내가 방금 어떻게 잡았어?
<laughs> 여기 모서리를 든다고 생각했지.
<laughs>
그러니까 얘를 몸을 뒤로 뒤로 밀면은 세워져서 떨어지지 않을까? 어, 괜찮은데?
아, 얘 힘 없는데 이쪽으로 했어야 되는데.
아니야, 아니야, 됐어.
잘못했다.
들 수도 있어. 아, 오, 깜짝이야.
아,
오, 좋아. 잘 들어갔다.
돈을 다 가야 되나?
그러게. 어메! <laughs> 어, 여기만 들면 되겠는데? 그렇지.
얘 힘이 없어서 이 믿음이 안 가네.
어.
<laughs>
어, 좋아.
얘가 힘이 있으면 절로는.
어. 오, 오, 오!
아이고, 아이, 이거 참 그대로 아니야?
그러게. 그래도 여보 감이 살짝 온 것 같은데?
저 뒤에를 건드려 볼까? 돌려야 되는데.
어. 너무 깊나?
아,
어, 어. 뒤를?
차라리 이렇게 돼야 되니까 지금 세워져서 안 저기로 이렇게 되면 좋겠다.
어. 오고. 어, 뒤를. 어. 어, 여기 힘이 없어졌어.
힘이 없어졌어.
바뀌나?
힘이 없어졌는데?
괜찮다.
힘이 없으면.
괜찮다. 아, 갑자기 힘이 없어졌어. 얘 힘이 없어졌어.
어떡하지?
와, 들어갔다. 오. 또.
안 됐지.
오! 좋다. 잡아.
어? 놓쳤는데.
오. 근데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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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다. 내가 도우마 하자 그래갖고.
음,
오! 잘 잡았다. 오! 오! 아! 아이고.
どうぞどうぞ。入ってもらっておくれ。
待たせたな。
この時をずっと 待っていた。
오, 좋다. 방향 잘 잡았다. 쏙 들어갔어.
아, 들어갔지?
땡겨.
아, 조금 됐는데.
그러니까 이걸 계속 해야 돼.
해말어? 기회가 괜찮은데.
여보가 해볼래?
한 번만? 어, 너무
아니야, 들어가.
들어가? 걸리잖아. 아, 들어가네.
이렇게 해서 들어가.
얜 다행이네.
들어가.
밀려가지고.
들어. 아.
한 번 더 해봐야겠지?
근데 방금 잘한 거다.
어.
너무 들어가나?
아, 너무 안 들어가?
들어갔다.
들어갔네.
돌려. 오! 오! 여보, 이거 어떡할 거야? <laughs> 여기 다 털어가는 건데.
너무 좋다.
<laughs>
俺は炎柱、煉獄杏寿郎だ。
어, 들어갔나? 오! 들어갔어. 아!
아, 걸렸네. 걸렸다.
들어. 오! 왔는데?
움직이는데?
어, 움직이는데? 근데 여보 마음 가는 대로 해봐. 그래야 후회가 없어. 어?
아, 미안.
아니야. 들어갔다.
아, 가네. 가긴 가네.
봐봐봐. 이거 끄나 봐봐. 들어!
아, 된다.
오! 근데 분명히 이게 빠지면 걸릴 것 같긴 해.
들어가는 거. 한 번은 걸리겠지.
어, 걸리겠지. 아, 여기서 안 걸리나 모르겠다.
아니, 걸려도 뭐.
오!
아,
아니야. 들 것 같아.
들어? 여길 밀었어야 되는데. 여기 밀어야 돼.
아, 눕히는 것까지.
얘를?
아무데나. 여보 감다는 대로. 여보 감이 맞더라고, 항상. 어, 이것도 좋아.
응.
어, 뒤로 가겠다.
걸리네.
걸려서 들어.
들자. 아, 안 되나?
걸렸는데. 어, 좋아. 딱 좋아. 찔리지만 마. 들어가. 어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들어. 느낌 좋은데? 이걸 몇 번 하면 돼. 오, 좋다. 들어가. 어디든 들어. 그렇지.
걸렸네.
잡고, 들어. 들어. 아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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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저만치, 저만치, 저만치. <laughs> 들어가? 들어갔어. 오, 좋아.
좀 더 앞에 하면 좋은데.
아니야, 괜찮아. 들었어. 아, 조금 더 앞이었으면 더 좋았겠다.
아, 꼭 똑같지?
아니야.
내 느낌엔 똑같은데. 아, 앞에, 왜 앞에 내려, 안 되는 거야.
어.
땡코크다. 땡코크다. <laughs>
俺は炎柱、煉獄杏寿郎。
어? 안 들어갔어.
아니야, 들어갔어. 들어갔어. 들어갔어.
아, 들어갔네.
어.
얘가 휙 가더라고.
여기서 또 끌고 올까 모르겠다. 끌고 오면 좋겠다. 이렇게만 계속 끌고 와도 들어갔다.
악수를 너무 치네.
아래 들어야 되네. 위에는 아니다.
네?
아래. 축이 아래라. 들어가나? 오, 다행이다. 아, 근데 안 걸렸다.
아,
이쪽 잡혔는데.
이쪽에서 해야 되나?
좀 더. 잘 들어갔어.
아, 이게 다 안 들어가.
여기 들어.
아, 아, 안 되네.
들어.
하지 말까?
이 아래쪽 들어. 발 쪽.
발쪽?
발 쪽. 끄는 걸로 안 했네?
끄는 게 안 돼서.
안 됐어? 들어.
이거, 어, 응.
끄는 게 안 돼?
아래?
여기 발바닥.
발바닥을 못 하겠네?
됐다. 들어갔다.
여기에 걸리면 또 안 내려가, 이렇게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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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.
움직이면 들어온대.
오!
어? 좀 됐는데?
조금 왔는데?
어디를 해야 돼? 요거가 해볼까? 여기?
아래 잡을 생각이야.
이건 기회야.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거야. 넌 할 수 있어.
이렇게 밑동.
아, 아, 여기?
들었다. 들어라, 제발. 들어라.
좀 들어라. 어, 오, 들었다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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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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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여기 한 번만 더 들면 될 것 같지?
옆으로 아, 여기, 그러니까 이걸 휘어놓은 이유가 여기 들어가기 어렵게 해놨나 봐.
아래,
들어갔다.
이렇게, 이렇게.
아,
이렇게. 제발. 됐다!
도우마 두 번째는.
もう、誰も彼も釣れないなあ。
좀 입구 쪽에, 오, 오, 깜짝이야. 오, 오, 오. <laughs> 야, 야, 세 개나 뽑았어.
근데 이거 왜 이렇게 가벼워요, 이거?
이거? 가볍네.
이거는, 이거 조절이라서 잘 넣기만 하면 되거든?
벌어지는 거 생각해야 될 것 같아.
벌어지는 거 생각해야 돼.
좀 더
좀 더 위로. 앞으로, 좀 더, 한번 해봐야 감이 오겠다. 아, 조금 벌어지네.
더 가야 될 것 같아. 좀 뒤로,
아,
와, 조금이네.
됐다. 끌어! 아, 이거
되게 조금씩 오는데? 되게 오래 걸려.
되게 오래 걸리겠는데?
아니, 귀엽잖아. 그 방에 놓고 귀엽잖아. 귀엽잖아. 너무 조금 온다.
아,
넣어서 되는 게 아니라 거의 아슬아슬하게 넣어야 끌 수 있는.
어.
아, 너무 들어갔다.
오!
살짝.
아! 어때, 물리적으로?
아, 많이 멀었는데?
많이 멀어.
무게중심이 여기잖아요. 이거 넘어가야 돼요, 이렇게.
오, 좋아. 아!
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!
Nope.
안 되는데?
오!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. 끝장을 봐? 여기까지 왔는데.
이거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어. 아, 안 움직이는데?
됐다!
됐다. 오오오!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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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! 오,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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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애썼다.
나 열어볼래.
아!
요시. 요시, 요시.
어, 자유롭게 움직이네.